나에 대해 알고 싶나? 모르는 편이 좋을 텐데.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다 사업 때문이지. 이 구역은 우리가 접수한다.
타라노르의 뒷골목에서 태어나 일찍이부터 암흑가의 범죄 조직 일에 몸을 담은 엘리고스. 성녀 디에네가 활약한 마신전쟁이 끝난 직후 우연히 프리드리히, 크라우와 인연을 맺고 우정을 나누게 됩니다. 쇠퇴해가던 타라노르를 바꿔나가기 위해 잠시나마 뒷세계의 일에서 손을 떼고 프리드리히에게 힘을 보태지만 그가 점차 폭군으로 타락하는 모습을 보고 실망하여 다시 타라노르의 암흑가로 돌아가 단검 시카를 결성합니다. 전쟁으로 혼란한 시기가 끝나고 질서가 찾아온 후 엘리고스와 단검 시카는 크라우의 제안으로 타라노르 정부의 비밀 임무를 받아 엘라시아로 향하는 배에 오르고 그곳에서 뱀파이어 멜리사와 마주하게 됩니다. 엘리고스는 화염속성 5등급 사수입니다. 공격력이 높은 편이며 각인 집중으로 자신의 치명 확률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3스킬, 암습. 권총으로 적을 공격하여 강화효과를 2개 해제한 후 2턴간 표적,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키고 행동 게이지를 최대 50% 감소시킵니다.
미안하지만 놔둬야겠어.
소울 20개 사용 시 효과 저항을 무시합니다. 2스킬, 척결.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적 처치 시 자신에게 2턴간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킨 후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시한폭탄을 사용합니다. 스킬 강화 시 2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시한폭탄은 폭탄으로 적을 공격하고 자신에게 2턴간 간파를 발생시키는 효과입니다. 자신의 속도가 대상의 속도보다 높을수록 피해량이 증가하며 최대 200%까지 증가합니다.
어쩔 수 없는 저항의
1스킬, 연거리 사격. 뛰어들어 적을 공격합니다. 자신이 간파 상태라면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에게 협공을 발생시킵니다.
처리해.
자신의 속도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엘리고스의 아티팩트, 거절할 수 없는 제안. 엘리고스가 타라노르의 암흑가에서 독립하여 처음 자기 사업을 시작할 때 구입했던 권총입니다. 단일 공격 시 대상의 방어력을 최대 20% 관통합니다. 단일 공격으로 적처치 시 자신을 제외한 행동 게이지가 가장 높은 아군의 행동 게이지를 최대 20% 증가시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다 사업.
단검 시카를 이끌고 있는 위험한 사나이. 엘리고스는 3월 23일부터 소환 확률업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가 보낸 선물인지는 너도 알고 있겠지.
시끄러워. 무덤 속으로 보내주마.
그러면 곤란하지.
몸 좀 풀어야겠어. 죽을 준비는 되셨습니까?
내가 있는 한 괜찮아. 소중한 사람들. 다시는 잃지 않아.
뭐냐, 너희들은 귀를 막지.
처리하죠.
몰아치겠어. 조용히.
그럼 시작합니다.
비키는 게 좋을 텐데.
들어버려. 부탁한다.
좋아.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다 사업 때문이다.
귀찮은데? 비나의 빛이야!
보여줄 건 다 보여줬죠? 무로, 무시, 무. 상대할 가치가 없군요.
목격자는 없어야 한다.
고통을 선사해주마. 가치를 증명해라. 후회하게 될 거다. 하찮은 존재는 살아갈 가치가 없다.
잠깐 놀아줄게.
후회할 텐데 부탁한다.
이번만은요?
힘껏 저항해봐라.
고통을 즐겨라.
생애 마지막 공격을 호환 무치한 모래배군요.
엇?